신약성경 골로새서 3장 18절부터 4장 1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불의의 보응을 받으리니 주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심이 없느니라. 상전들아, 의와 공평을 종들에게 베풀지니 너희에게도 하늘에 상전이 계심을 알지어다. 아멘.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입니다. 거룩하게 구별되어 부름받은 주의 백성들이죠. 절대적인 관계, 중요한 핵심의 관계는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관계만큼이나 이 땅을 살아가면서 중요한 관계들이 있죠. 바로 사람들과의 관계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별히 가정 안에서의 관계들도 있죠. 오늘 이 새벽 인간관계의 핵심, 이 놀라운 말씀의 비밀이 온전히 깨달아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인류 최초의 인간관계는 바로 부부의 관계였죠. 아담과 하와의 관계였습니다. 그만큼 부부의 관계가 인간관계에 있어서 기본이요, 기초요, 핵심이요, 출발점이 되는 것입니다. 부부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또 그 비밀을 깨닫게 됩니다. 일단은 관계에 있어서 전제를 먼저 깔고 가자면 이 모든 관계의 핵심은 일방적 관계가 아니라 상호 보완적인 관계라는 사실. 이 사실을 먼저 염두에 두고 우리 한 절 한 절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죠. 18절 말씀에 보니까 먼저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한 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이 복종하라라는 말의 의미가 나 자신을 낮추고 상대를 높여주라라는 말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남편이 다스리고 남편이 통솔하는 그 권위 앞에 들어가라는 것이죠. 남편으로서의 권위를 인정해주고 존중해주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아무 조건이 달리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남편에게 복종하라라고만 했지 남편이 이렇게 하니 복종하고 이렇게 하면 복종하고 이런 조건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단순 명료한 권면이자 명령입니다. 남편에게 복종하라. 남편이니까 복종하라. 그 권위를 인정하라. 그것이 주 안에서 마땅하다라고 말하죠. 그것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질서 있는 모습이고 그것이 성경적인 관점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이 모든 관계가 상호보완적 관계라는 것을 전제로 깔고 갔습니다. 18절에 나오는 말씀 역시 일방적 관계가 아니라 상호보완적인 관계여야 합니다. 아내들은 남편을 향하여 가정으로서 그 권위에 순종하며 복종하며 따를 수 있어야 합니다. 반면 남편들은 이 같은 권위를 당연시 여기지 않고 강요하지 않고 자발적 순종이 될 수 있도록 해주어야 합니다. 18절 말씀을 두고 남편들은 이렇게 말씀하실 때가 있죠. 거봐, 성경이 이렇게 말하잖아. 어디 하늘 같은 남편이 말하는데 따라야지. 복종하라고 말씀에 나오잖아. 말씀을 어기는 거야? 목사님 말씀 못 들었어? 이렇게 나오시면 큰일 나는 겁니다. 예. 관계는 일방적인 것이 아니라 상호가 보완해주는 보완적 관계이고 인격적인 관계인 것입니다. 19절에서는 남편들을 향하여 말씀합니다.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역시 똑같은 것이죠. 조건이 없습니다. 아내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사랑해라, 아내가 이러하기 때문에 사랑해라가 아니에요. 그냥 아내를 사랑하는 겁니다. 나의 아내니까 사랑하는 거예요. 에베소서 5장에서도 비슷하게 아내에게 남편에게 하는 말씀들이 있는데요. 에베소서 5장에서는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자기 자신을 내어주심 같이 그렇게 사랑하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몸을 내어주신 것처럼, 교회를 그렇게 목숨 걸고 사랑하신 것처럼 남편들은 아내를 향한 사랑이 그러해야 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괴롭게 하지 말라 말씀이 나와요. 여기서 이 괴롭게 하지 말라라는 의미는 비참하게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쓰라리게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아내들을 외롭게 내버려 두지 말라는 거예요. 당시 시대적 배경으로 놓고 봤을 때 이 남편은 상대적인 약자인 아내를 보호하고 부양할 의무가 있었죠. 물론 오늘날에야 여성들의 지위가 향상되어서 여성들이 사회 참여도 늘어서 어떤 남편의 보호와 어떤 부양 아래에 있지 않아도 살 수 있는 어떤 환경이 열려져 있는 시대입니다만, 당시 시대적 배경 속에서 남편이 없는 아내, 남편의 보호를 받지 못하는 아내만큼 비참하고 정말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없는 존재가 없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지금 권면하는 거예요. 아내를 괴롭게 하지 말아라. 혼자 내버려 두지 말아라. 남편은 아내를 부양하고 보호할 의무가 있다는 거죠. 그럼 오늘날은 여성들의 지위가 올라왔으니 남편들이 이런 의무가 없는 거 아니냐? 아니죠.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위해 목숨 걸고 사랑하신 것처럼 남편들 역시 나의 목숨을 내어줄 만큼 아내를 보호하고 부양하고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관계는 상호 보완적 관계여야 합니다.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하듯 남편도 아내를 사랑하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는 것처럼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시는 것처럼 말이죠. 그럼 여기서 또 아내분들은 집으로 돌아가셔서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돼요. 거봐, 성경에서 이렇게 말하잖아. 사랑하라잖아. 괴롭게 하지 말라잖아. 왜 이렇게 나를 괴롭게 하는 거야? 말씀 어기는 거야 당신? 목사님 말씀 못 들었어? 아이고 왜 저러는 거야? 이렇게 나오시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이제 20절과 21절 보겠습니다. 20절부터 21절은 이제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를 다루고 있어요. 먼저 자녀들에게 말씀하죠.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다. 부모에게 순종하라고 공경하라라는 말씀은 구약 성경에서도 자주 등장하죠. 십계명에도 대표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잠언에서도 여러 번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해야 한다라고 했을 때 이 복종, 자녀가 부모에게 순종해야 한다라고 했을 때 이 순종, 물론 비슷한 뉘앙스의 단어인 것 같지만 분명 성경에선 다른 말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복종해야 된다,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해야 한다라는 말은 남편이 가정을 통솔하고 지도하는 그 안으로 들어가야 한다라는 것을 말하는 거고요. 순종해야 한다, 자녀가 부모에게 순종해야 한다라는 말은 자녀들이 부모의 그 교훈과 가르침을 듣고 따르는 청종함을 말하는 의미인 거예요. 비슷하지만 다르죠. 이것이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제 부모를 향하여서 말씀하기를 아비들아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라고 말해요. 저도 부모가 되어 보니 부모가 항상 조심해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가진 힘과 내가 가진 이 권위를 오남용하는 것이더라고요. 혈기와 울분으로 가르치고 대해선 안 되더라고요. 상처로 얼룩진 가르침이 되어선 안 되더라고요. 내가 과거에 가진 상처, 내가 부모로부터 맞은 상처 때문에 내 자녀에게도 똑같이 그러면 물려준다든지 그것에 반하는 어떤 뭔가 성경적이지 않은 모습의 가르침이 나타날 때 오남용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서 종과 상전의 관계에 대해서도 나옵니다. 당시 시대적인 배경은 노예제도가 있었던 때였기 때문에 성경은 1차적으로 당시 시대적 배경에서 먼저 해석을 하고 오늘날 우리들에게 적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당시 시대 배경 속에선 분명 노예제도가 있었어요. 그 노예제도 속에서 많은 갈등의 요소들이 있었던 거겠죠. 부부간의 갈등도 있었지만 부모 자식의 갈등도 있었지만 종과 상전의 관계 속에서의 갈등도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골로새서 3장에서 바울은 종과 상전의 관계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종들을 향하여서 말하기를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라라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육신의 상전이라고 표현을 하죠. 당시 노예 제도가 물론 옳다라고 인정을 하는 것은 아니지만 당시 시대의 배경이 노예 제도가 있던 시대였고 그 상황 속에서의 관계의 깨어짐과 흐트러짐이 있으니 이것을 바로잡아주기 위해 지금 말씀을 하는 것인데, 육신의 상전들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예들에게는 너희가 섬기는 상전이 너희의 영원한 삶을 다스리는 상전들이 아니다라는 거죠. 이 땅에서 육신의 상전일 뿐이라는 거죠. 그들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해야 된다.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식으로 아웅하는 노동자들이 되지 말고, 일하는 자들이 되지 말고, 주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성실한 마음으로 일해야 된다는 걸 말하고 있죠. 그래서 무슨 일을 하든지 주께 하듯 하라 라는 말씀이 나와요. 주께 하듯 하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그리스도를 섬기는 노예들이 있었겠죠. 그리스도를 섬기는 상전들도 있었겠죠. 그리스도를 섬기는 노예들을 향하여서는 말하는 거예요. 주께 하듯이, 사람에게 보이듯이 눈 가리고 아웅하는 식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께 하듯이 그렇게 성실하게 감당을 하거라. 그것이 그리스도를 섬기는 일과 같은 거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러면서 4장 1절에서는 이제 상전들을 향하여 말해요. 의와 공평을 종들에게 베풀라. 이 말은 즉 당시 상전들은 의롭지 못했고 공평하지 못했던 모습들이 있었던 거죠. 자신이 가진 힘과 자신이 가진 권위에 따라서 불평등하게 하대하고 공평하지 못하게 대우했던 것입니다. 인격적이지 못한 모습으로 대우하는 모습들이 있었던 거겠죠. 상전들을 향하여 의와 공평으로 종들을 대하라. 그리고 중요한 말씀이 나오죠. 너희에게도 하늘에 상전이 계심을 알라. 이렇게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 한번 쭉 살펴보았는데요. 대표적으로 남편과 아내, 그리고 부모와 자녀, 상전과 종에 대한 관계를 봤어요. 이 모든 관계가 이 땅을 살아가는 인간 관계 속에서의 관계들을 보여주고 있죠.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는 인간의 관계를 통하여서 무엇을 볼 수 있어야 되는 걸까요? 바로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를 바라볼 수 있어야 되고요. 이 땅에서의 이런 모든 관계의 방향이 그리스도와의 관계로 향하여야 한다는 거죠.
잘 보세요. 남편과 아내들과의 관계, 성경에서도 우리 흔히 예수 그리스도를 신랑, 교회를 그의 신부로 표현을 하고 있죠. 신랑 되신 그리스도께서는 교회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이토록 사랑하십니다. 목숨을 내어주는 만큼 사랑을 하십니다. 우리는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해야 합니까? 복종하는 거죠. 그의 통치하심 아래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것이 주 안에서 마땅한 것이죠. 우리는 가정 속에서 이거를 배우며 나가는 겁니다. 남편과의 관계가 그런 것입니다. 그걸 통하여 아, 그리스도와의 관계가 이런 거구나라는 걸 직간접적으로 경험하는 거예요. 부모 자식 간의 관계도 마찬가지죠. 하나님 우리의 부모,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분이다. 우리는 그분의 자녀이다 라고 말하죠. 자녀들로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뭐 해야 되는 겁니까? 순종하는 거죠. 그 말씀을 듣고 청종하고 따르는 거죠. 아비들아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우리를 노엽게 하는 하나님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를 낙심하게 하는 분이 아니지 않습니까? 부모 자식 간의 관계를 통하여 하나님 어떤 분인가, 하나님과의 관계는 난 어떠한가를 지향하며 바라보는 거죠. 상전과 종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날은 노예 제도가 없기 때문에 상전과 종의 개념은 없지만 우리 요걸 좀 더 현실적으로 적용해 볼 때 우리 일터라든지 또는 어떤 사회적인 생활, 사회관계에 대한 부분을 한번 보죠. 직장생활, 사회생활, 사회 속에서의 어떤 관계들. 우리는 흔히 사도 바울도 자신을 향하여 나는 하나님의 종이다, 그리스도의 종이다 라는 표현을 쓰죠. 우리 역시 그런 거 아닙니까? 부름받은 주님의 종들이죠. 종들아, 상전에게 순종하라 말씀합니다. 우리의 주인 되시는 그 주님 앞에 순종하며 나아가죠. 눈가림식으로 아웅하는 신앙이 아니라 진실되고 성실한 마음으로 주를 두려워하는, 경외하는 마음으로 따라가는 거죠. 이것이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은 자들의 모습 아닙니까? 진짜 그리스도를 섬긴다라고 말하는 자들의 모습 아닙니까? 이 땅에서의 관계, 사회생활 속에서의 관계도 같은 것이죠.
여기 계신 대부분의 분들은 사회적인 지위나 또는 여러 가지 면에서 있었을 때 아래보다 주로 위에 계신 분들일 거예요. 이제는 나이도 그러실 거고 사회적인 지위도 그러실 거고 또 뭐 직장 생활 하시거나 또 뭘 하시는 분들 아마 그러실 분들 대부분이실 텐데 어떠해야 합니까? 의롭고 공평하게 인격적으로 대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들에게도 주인 되시는, 우리의 상전 되시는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계신 것처럼 말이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골로새서 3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이 땅에서의 인간관계가 어떠해야 하는지, 가장 기초적으로 가정에서의 관계는 어떠해야 하는지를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가장 기초적인 가정의 관계, 이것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 있는 관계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왜 남편을 허락하셨는가? 하나님이 왜 아내를 허락하셨는가? 하나님이 왜 우리 자녀들을 허락하셨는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묵상하며 무엇이 성경적인 관계의 모습인지 다시 한번 정립하며 오늘 하루, 아니 오늘 하루 이 말씀을 통하여 가정을 바라보는 나의 관점이, 남편을 바라보는 나의 관점이, 아내를 바라보는 나의 관점이, 자녀들을 바라보는 나의 관점이, 부모를 향한 나의 관점이 다시 한번 재정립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관계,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충만하여 넘쳐 흐르는 가정, 그러한 복된 영혼 가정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인간관계의 모습을 우리가 묵상해보게 됩니다. 남편과 아내의 관계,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 상전과 종의 관계, 하나님 이 모든 관계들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를, 주님과 나와의 관계를 묵상하여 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가정, 우리에게 주신 남편과 아내, 부모, 자녀들 정말 소중히 여겨주고 인격적으로 대해주고 사랑하고 순종하고 상호 보완적으로 함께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의 동역자들로서의 가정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우리 가정 가운데 함께 하셔서 가정의 주인 되시어서 그 권위 앞에 모두 함께 무릎 꿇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각 가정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회생활 속에서도 하나님 우리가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불공평한 세상 속에 있는 우리들의 삶이지만 공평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어그러진 세상 속에서의 삶을, 이 어그러진 세상 생활 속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들의 모습은 바르고 의로운 모습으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직장 생활과 또 사업터에서 이 사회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공평하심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과 가정을 위하여서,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서, 또 나라와 민족과 교회를 바라보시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 귀가하시면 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를 함께 하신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나라와 민족과 교회와 가정과 아버지 개인의 영혼을 위하여 중보하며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민족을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어지러운 세상 속에 또 코로나의 질병이 창궐해져가는 세상 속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건져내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질병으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대통령 선거가 얼마 남지 않은 가운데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대통령이 선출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아버지 하나님 그런 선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와 공평으로, 공의와 정의로 아버지 대한민국이 바로 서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교회를 위해서도 간절히 기도하오니 우리 대흥교회 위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넘치기를 원합니다. 주의